운이 안 따를 때는 춤을 추면 돼. 아, 찹쌀떡이 풍년이요? 원. 별로 안 좋은 원. 아, 이런 게임 끝났지. 아, 이러면 끝났지. 끝났지 이거 뭐. 뚝배기 한 사발 나오세요. 베릴 쓸까? 아, 지금 벌써 여기. 아, 벌써 벡터 쓰는 건 좀 그런데. 아, 좀 미안한데. 보고 볼 시간인데? 내 밥? 밥때 됐는데? 밥때 됐다. 아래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저 사람인가? 사람이네. 어디 갔어 이거? 죽었어? 소리가 아닌데? 어디 갔어 이거? 어디 갔어 갑자기? 아, 저거 왜 그러냐 너 쟤는? 야, 니 할 거해. 왜 여길 싸우는데 여기 껴들어? 자기 어디였지? 보급 어디였지? 아이씨, 뭐. 아, 원 밖에다 떨어뜨리는 보급이 어딨냐 이거. 아이, 자식들 진짜 이거 리젠을 똑바로 안 하네 이거. 에이, 왜 굳이. 에이, 안 먹어, 안 먹어. 스르륵이 더 나. 이 원맵에서는 확실히 스르륵이 훨씬 좋아. 아니, 스르륵이 훨씬 좋아 진짜. 벡터 스르륵 최고야. 아, 배율 없어 죽겠네. 누구세요?
미치겠다 진짜. 재훈이, 재훈이. 잘 숨네 애들이. 한 번 쏘고 잘 숨고, 한 번 쏘고 잘 숨고. 저 뒤에도 있고. 야, 니네들 싸워, 니네들이. 나 쏘지 말고. 니네들 싸워, 니네들. 아, 저기 또 있네. 아, 야, 온 사방팔방이 다 나만 쏴. 왜 다 나만 쏴? 니네끼리 싸워. 왜 다 나만 쏴? 거기 3명 있는데 3명이 다 나만 쏴. 삼조끼를 아껴야 돼. 어디야 또 이거? 어딨어? 갈 길이 먼데. 아, 말도 안 돼. 아, 저기도 있네. 야, 이거 뭐 뭐냐 이거. 와, 이거. 아, 나 캠을 못 키잖아 지금. 캠을 못 켜요 지금. 아니, 이거 뭐야. 나 지금 8명한테 맞은 것 같은데요? 여태까지? 박살났어. 삼쪽에 삼뚝. 아니, 온갖 놈들이 다 나만 쏘네. 온갖 놈들이. 1대 63 하는 것 같네. 너냐? 아까 나 쏜 게? 이런 젠장. 걸렸네. 한 대 맞으면 죽는다. 저 아직도 저기 있네 저거.
아, 조끼, 조끼, 조끼. 아, 조끼, 조끼, 씨. 아, 1조끼로 바꿔야 돼. 와, 씨, 1조끼로 바꿔야 돼, 1조끼. 그만 쏴. 좀 쉬자. 아, 좀 쉬자. 아, 좀만 쉬자, 좀만 쉬자. 아, 뭐 많아 이거. 아, 여기다 버리지 마. 이거 누가 먹는다 이거. 아, 좀만 쉬자. 아니, 게임 시작하고 한 번을 못 쉬었네. 아, 저 복수해야 되는데. 아, 못 잡았어. 복수심에 불타서 평정심을 잃었다. 아, 저거 한 대씩만 맞춰놓으면 샷건 소리가 나네. 내가 약을 먹어야 다른 애들 약을 못 먹지. M16은 안 돼요. 안 죽어요 사람이. 까불지 마라. 잠깐 쉬자. 조끼 갈아입어. 1조끼 많아. 갈아입어, 갈아입어. 약 많이 먹으면 이거 힘 더 세지. 어! 어떻게 알았지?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? 이동해야 되겠다. 더 강해지러 간다. 강해지러 간다. 어디였어? 방금? 어디였지? 어디서 왔지? 어디서 온 거야? 번질거린다. 얘랑 나랑 쟤랑 남았네. 그럼 너네 둘이 에이씨. 팩터가 이겼네. 어우, 등산.
아, 이렇게 또 손쉽게 치킨. 사방팔방 다 싸우고 다니니까 치킨. 아, 진짜 씨. 아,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힘든 판이었어. 아, 너무 힘들어. 춤출 여유가 없었어요. 아, 진짜 두드려 맞다 두드려 맞다. 마지막에 한 번 딱 팼네.